배드엠에서 완벽하게 넣겠습니다. 주맵이 나왔다. 너스 아니면 올방생. 한 번은 나와줘야지 배드엠. 그래. 너스 나와야 됨. 너스 아니면 못 이겨요 이거. 야, 토구야? 귀엽네. 토구 귀여워. 얘들아 토구다 토구. 쉽게 쉽게 해. 배드엠 토구만큼 쉬운 게 있나? 겁먹지 마시고. 도망가시고. 도망가시고. 피할 수 있잖아 우리는 깔끔하게. 환자도 아꼈음. 지나가라 여기로. 안 지나가 버리네. 아, 여기 캐비넷에 들어갔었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질이 누웠긴 했어요. 아쉬운 일이지. 원감은 클. 충전 한번 쳤고 내려서 한번 차겠지. 여기 까버리네. 와, 깜상도 있다. 원감 깜상이구나 얘. 어우. 뭐야 일단. 잘 구했다. 너무 잘 구했어. tunneling 치는구나 이거. 와우. 야, 힐 좀 해줘 친구야. 야, tunneling까지 원감 깜상인데 tunneling까지 빡세게 친다? 이거 위험하네요. 원감 깜상인데 tunneling까지 빡세다? 공무 확인 쉬운 건 아니야. 그렇지.
됐어. 이거라도 깜상을 쳐야겠으니까. 구하긴 해야 돼 이거. 터널을 할게 뻔하거든? 버텨라. 와, tunneling 대놓고 하는구나 그냥. 먹었다 이거는. 최강! 그렇지! 나이스! 우! 우! 이 정도면 발전기 한 개분 하지 않나? 전판의 불명예를 취하는 림스! 발전기 한 개 정도의 값어치가 있는 정도의 그거였어요.
나이스 림즈 실명 써요.
진저니! 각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백그라운드 플레이어 섬광탄으로 슈퍼 캐리 보여주기.
아, 영복타님! 소중한 어처치 제한던 전문분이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놓쳤어, 놓쳤어. 영복타님! 백그라운드 섬광 제 전문이죠. 제가 또 백그라운드 많이 많이 제가 활용했습니다. 제가 백그라운드를 얼마나 또 인연이 깊냐. 항상 영화 같은 거 볼 때 background music, BGM 많이 듣습니다. 항상 백그라운드 그런 플레이가 익숙하다는 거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전문입니다. 결국에 일단 질발한테 놓쳤고요. 림스의 후레쉬 한 방으로 발전기 다 돌아가고 실명 칼찌 파르면 언제 써요? 아니 너무 게임이 잘 돼도 문제인데 좀. 질은 숨어 있어라 그냥 너는. 아, 아까 삼펑 못 잡은 게 너무 커, 너무 많이 컸지. 너무 많이. 내가 심지어 지금 누워도 돼. 어그로 끌다가. 이거도 돌아가자. 좋은 발전기도. 플라데 어그로 중. 너무 급했지 킬러가. 발전기 어디 돌려야 돼? 큰 집 뒤에 돌리는 게 낫겠는데 그냥? 질이 어디 있는지 감도 안 오네. 진짜 좀 전 실명은 진짜 2발급 이상의 힘이었다. 질 걸렸네.
해봐. 계산하자. 1, 2, 3, 4, 5. 저기로 오면 못 걸게 할 수 있어. 이러면 못 걸게 할 수 있거든? 그렇지! 내가 진짜 많이 살려줬다 너. <laughs> 내가 진짜 많이 살려줬다. 내가 진짜 질 발렌타인. 질 이거 은혜 갚아라. 이거 은혜 갚아라. 이거 내가 많이 살려줬다 진짜. 내 미션 포기하면서 살려줬다 일단. 그렇지. 얼마나 눈에까지 같을까 내가. 난 진짜 최선 다했다. 질 이제부터는 네 운명이야. 난 진짜 갈고리 걸려있기 때문에 널 살려줄 수가 없다. 너가 알아서 탈출하는 수밖에 없어 이제. 이 정도면 생명의 은인 인정? 많이 살려줬다. <laughs> 애들 질 드디어 힐 받는다. 얼마나 기분 좋을까? <laughs> 한 판 동안 맘졸이다가. <laughs> 야, 질 드디어 힐 받는다. 얼마나 기분 좋을까? 한 판 동안 계속 맘졸이다가 tunneling 당하다가 구석에서 숨어있다가 진짜 으 이러다가 힐 다 건강해서 기분 얼마나 좋을까 지금 질 발렌타인. 진짜 기가 막힐 거야 아주. 얘들아 여기 뒤에 출구 열고 살려 그냥. 킬러가 조심스럽네 아주 그냥. 이 정도면 캠핑을 심하게 하는 편은 절대 아니네요. 질 무리하지 마. 당신은 막걸리잖아. 난 질 당신은 조심하라고 말하고 싶어. 출구 열고 셋이 와. 잠시 먹어도 돼. 도끼가 슬슬 없네 이제. 도끼 낭비 살짝 하시네. 칼찌는 끝났죠 이제. 칼찌 끝났어. 칼찌 끝났어. 와우. 질 조심해. 너는 안 돼. 너 무리하면 안 된다. 널 살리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한 건데. 와우. 뭐하냐 얘들아? 어디가? 왜 그래? 뭐야 이거? 아니지? 장난치는 거지? 퍼포먼스지? 아하하하. 얘들아 퍼포먼스 너무 심했잖아. 진짜 갔다. 이제 구해줘라. 야 진짜 갔다 이제. 야 진짜 찐 퍼포먼스 같네? 야 내가 진짜 평생 저주한다 진짜. <laughs> 내가 널 어떻게 살렸는데!
교환이라도 해주지. 내가 너희들 버리고 가기라도 하냐? 아, 질 나가라. 내가 너 어떻게 살렸는데. 아, 그래, 나갔다 나갔다. 야, 이랬으면 됐어 일단은.
리무스야 리무스야 우리 리무스야 도 지는 거야.